안녕하세요. 경매 핵심만 콕콕 대전에서만 중개 십일 년차 삼분부동산 김귀태입니다. 오늘은 대전광역시 중구 유천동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을 소개합니다. 현재 일 회 유찰되어 약 팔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경매가 시작되는 물건입니다. 대지평수 칠십팔 평으로 다가구 주택으로 적합한 크기이고 메인 먹자골목과 도보 일 분 거리입니다. 주변 아파트로 둘러싸여 있는 입지로 생활권이 좋아 항시 수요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와 주인 세대가 있어 직접 거주하면서 임대사업 또한 가능한 물건입니다. 이천십육 년식으로 다소 연식은 있지만 임장시 건물의 외부와 복도, 계단의 상태는 양호했고 옥상의 방수는 조금 더 사용해도 괜찮을 것으로 판단합니다. 최저가 보증금 회수 기준 건물 인수자금은 약 일억 이천육백만 원으로 소액 경매로 적합한 물건이며 임대가격을 매우 보수적으로 잡아도 총 월세는 오백팔십구만 원이 나옵니다. 연수익률은 이십이 점 팔 퍼센트입니다. 총 열네 개 세대로 원룸 여섯 개, 일 점 오 룸 다섯 개, 투룸 두 개, 주인세대 한 개 호실입니다. 경매지 내용입니다. 사건번호 이공이사 타경 칠칠구육, 매각기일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소재지 대전광역시 중구 유천동 이백일 다시 십일 번지 토지 건물 일괄 매각건입니다. 대지 칠십팔 점 오구 평, 건물 백사십구 점 오팔 평, 현재 일 회 유찰로 팔억 구천오백팔십삼만 원입니다. 다음으로 말소사항 빠르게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육일에 설정된 근저당, 근저당보다 앞선 세입자 없으므로 대항력은 없습니다. 건물 등기부도 마찬가지로 말소 기준 권리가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육일에 설정된 근저당이고 근저당 이후에 설정된 것들은 전부 다 소멸, 토지 등기부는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일일에 설정된 근저당이고 이후에 설정된 것들은 전부 소멸입니다. 건축물 현황입니다. 대지면적, 건물 면적은 앞서 설명드렸고 주 용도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사용승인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이일 총 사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지상 일 층은 사무소, 이 층, 삼 층, 사 층은 다가구 주택입니다. 다음으로 도면입니다. 도면 위쪽이 건물 전면입니다. 지상 일 층 사무소는 현재 일 점 오 룸 한 개 호실로 사용 중입니다. 이 층, 삼 층 다가구 주택은 각각 투룸 한 개, 일 점 오 룸 두 개, 원룸 한 개입니다. 사 층은 원룸 두 개, 주인세대 한 개 호실입니다. 다음으로 기존 임대 내역을 살펴보면 원룸은 천에 사십, 일 점 오 룸은 천에 오십입니다. 이를 기준으로 예상 임대 내역을 보수적으로 잡아본다면 일 층 일 점 오 룸은 삼백에 사십, 이 층, 삼 층 원룸은 삼백에 삼십삼, 일 점 오 룸은 삼백에 사십오, 투룸은 오백에 오십오, 사 층 주인 세대는 천에 칠십, 원룸은 삼백에 삼십삼이라면 임대는 쉽게 맞출 수 있습니다. 총 보증금 오천삼백만 원, 총 월세 오백구십팔만 원입니다. 여기서 수익률 계산을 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최저가 팔억 구천오백팔십삼만 원 기준 신탁대출 팔십 퍼센트를 이용하여 대출금은 칠억 천육백육십육만 사천 원, 이율은 사 점 구오 퍼센트, 월이자 이백구십오만 원입니다. 총 월세 오백구십팔만 원에서 이자 이백구십오만 원을 뺀다면 이자 제외한 월 순수익은 삼백이만 원이 발생합니다. 임대가를 보수적으로 잡아도 연수익률은 최저가 기준 이십팔 점 팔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지금 수익률표는 임대가격을 최저가로 잡는다 해도 수익률이 나오는지 판단하기 위한 것입니다. 낙찰 후 실제 임대는 주변 시세에 맞게 올라가며 수익성도 좋아집니다.
취등록세를 제외한 실투자금은 보증금 회수 기준 일억 이천육백십육만 육천육백 원입니다. 낙찰 금액에 따라 수익률은 변동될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대전광역시 중구 유천동의 다가구주택 경매 물건을 알아봤습니다. 가성비 좋고 깔끔한 상권으로 좋은 물건이기 때문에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락주시고 사무실로 내방하시면 임대 운영 방법, 입지 설명, 낙찰 전후 전략을 자세히 설명드리고 매수 신청 대리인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